제가 이십 년 동안 어, 약탈적 대출 그리고 디에스알 어, 이거에 맞게 건전하게 우리 금융기관들이 운영이 되었다면 어, 한국 경제는 훨씬 더 발전했을 것이다. 저 부동산 투기가 훨씬 더 줄어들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이 좀 더 생산적인 쪽으로 갔을 것이고, 지금 열심히 인공지능 공부하고 뭐 이렇게 했었을 건데, 뭐 지금 반도체 뭐 이제 키운다고 하지만 그런 거 했었을 건데, 어, 뭐 쉽게 부동산 투기로 돈을 버는데 그런 거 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어, 뭐 우리도 영끌하겠다 그러고서 이제 코인하고 부동산하고 이런 것들이 누군가 돈을 대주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 돈을 잘못 지금 금융기관이 대주는 거고, 그것을 대주지 못, 대주, 대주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금융기관이 대주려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금융기관이 책임을 지면 되는 거죠. 근데 금융기관이 대주고 나서 문제가 생기면 그걸 다 지금 공적자금으로 문제를 하니까 금융기관의 입장에서는 아주 뭐 꽁 먹고 알 먹고죠. 어, 이것을 지금 못 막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회가. 어, 그, 그리고 많은 여론은 오히려 여기에 장단을 맞추고 있는 거죠. 저는 그게 답답하고요. 그래서 소수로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지금 가계부채가 늘어나서 얼마나 위험하냐? 어, 저희가 한번 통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 오이시디 자료고요. 그래서 오이시디 자료에 어, 가처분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우리 한국이 여기 있죠. 아, 안타깝게도 지금 기록적인 이백이 넘어갔습니다. 이백이 이게, 어, 어느 정도 숫자냐? 예전에 우리가 이게 백이 넘어가면 경제가 위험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가, 어, 가계부채가 좀 많이 그 높은 나라로 돼 있는데, 지금 미국이 어디에 있냐면, 어, 여기 이, 이, 이 노란색이 아마 미국일 겁니다. 여기 이, 이, 이게 지금 미국이죠. 어, 백이 좀 넘어가는 이런 수준입니다. 아니, 한국보다 저기 높은 나라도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 여기 이쪽에 있는 이 나라들이요. 이 나라들은 대개 어떤 나라들이냐면 이게, 어, 북구 복지국가들입니다. 그래서 복지가 잘 되어 있어서, 어, 나중에 그, 음, 평생, 어, 상당한 정도의 그 소득이 보장이 되는 그런 나라들이죠. 그러니까 내가 미래의 소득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분들은 이제 부채가 늘어도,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십 년 갚는 원리금 상환 대출이다. 이렇게 되면 이제 갚을 수 있으니까 이 북구 복지국가들은 오래전부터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근데 한국은 지금 몇 년 사이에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지금 높아졌고, 그것이 이제, 어, 우리가 가계부채를 잡았어야 되는 시기에 빚내서 집 사라, 어, 그런 게 정부에서 권장을 했던 그런, 어, 뼈아픈 추억이 있고, 그리고 지난 정부에서도, 어, 우리 이거 제대로 못 잡았고, 어, 그리고 지금도, 어, 별로 그렇게, 어, 이것을 적극적으로 잡고자 하는 생각이 없는 것 같은, 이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래서, 어, 이, 이거 이 데이터만 보더라고, 본다고 할지라도, 어, 한국 경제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가 이렇게 알고 알 수 있는데요. 내용을 들여다보면 훨씬 더 위험합니다. 첫 번째로 주택담보대출이요. 한국하고 미국하고 다릅니다. 지금 위험하다고 하는 미국하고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미국의 경우에는 아까, 어, 말씀드린 대로 이런 그, 어, 약탈적 대출에 대한 그런 방지 입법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어, 제가 카드 사태 때 약탈적 대출이다 이거 얘기했더니 저쪽에 계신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반대하는 분들이 야, 약탈적 대출은 주택담보대출을 그걸 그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너는 얼토당토하게 왜 카드에다 갖다 대냐 뭐 이런 얘기를 막 하셨는데요. 나중에 이제 주택담보대출에 문제가 생겨서 그러면 얘기했더니 그때 또 딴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우리 한국의 학계와 그다음에 우리 관료들의 태도인 겁니다. 어, 하여튼 뭐 이십 년 동안 저는 이 논쟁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 답답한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원리금을 상환하지 않고 한국, 한, 그게 한국의 그 주택담보대출이죠. 이자만 상환하다가 만기에 가서 이제 원금을 상환한 이걸 balloon payment라 풍선 대출이라고 얘기합니다. 풍, 풍선 대출이라고 하니까 풍선처럼 이렇게 저, 처음에는 저 이자만 갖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제 크게 갚아야 되는 거죠. 이런 경우를 약탈적 대출의 아주 전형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 그 전형이 한국에서는 그냥 통상적인 대출, 평균적인 대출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한국의 지금 대출 상당수는 저는 오래전부터 얘기했습니다. 이게 약탈적 대출이다. 어떻게 갚아요? 그거를. 몇 억이나 되는 그런 엄청난 것을 어떻게 갚느냐? 많은 분들이 어, 집 팔아서 갚, 갚으면 되지. 집이 팔립니까? 그때 되면 집 안 팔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구조적 문제를 아예 내재하고 금융시장이 돌아가는 거죠. 그렇게 되게 되면 이건 위험이 오기라, 오리라고 한 것이 너무나 확실한 것인데, 그걸 저는 이십 년 동안 얘기했는데, 이러다간 큰일 난다고 얘기했는데, 뭐 그동안 조금 조금씩 나아지긴 했습니다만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어, 그러니까 자꾸 원리금 상환 대출을 하라고 하고 이제 디에스알 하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꾸 편법들이 만듭니다. 통상적으로 이십 년 만기 대출이었는데 그러면 원리금이 너무 많아지잖아요. 지금 아파트 값은 뛰니까. 그러니까 삼십 년 만기 대출을 만드는 거죠. 삼십 년 동안 갚으려. 삼십 년을 어떻게 갚아요? 우리가 지금 퇴직연수도 자꾸 짧아졌고 한국에 특히 비정규직 비율이 높아서 우리 근속연수가 지금 오이시디 최저 수준이거든요. 삼십 년을 어떻게 갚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거 또 디에스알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십 년짜리 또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금융 안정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그저 예, 그냥 새로운 대출 만들어서 빚내서 집 사라고 정부가 자꾸 부추기는 겁니다. 그랬더니 지금에 와서 위험할 것 같으니까 이자율이 막 오르니까 정부가 비상대책회의라고 해서 만들어서 지금 대책 만든 것이 안심전환 대출하겠다. 변동금리 대출을 고정금리 대출로 하겠다. 제가 고정금리 대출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고정금리 대출 한다고 신용만 내서 지금 제가 얼마인가 봤더니 요번에 이제 발표가 나왔더군요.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칠십팔 퍼센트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칠십팔 퍼센트를 그래서 칠십삼 퍼센트로 낮추겠다. 그게 목표다. 정부가 어마어마한 돈을 써서 지금 그거 하겠다는 거죠. 아니 금융기관이 저렇게 마음대로 대출해줘서 자기네 돈 벌 거 다 벌고 그리고 났는데 지금 정부의 재정이 들어가서 그거 오 퍼센트 바뀌겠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바꿔서 칠십삼 퍼센트로 바꾸면 이 금리 올라가면 칠십삼 퍼센트 그분들은 이자가 더블 따따블이 되는 거죠. 그거 어떻게 갚습니까? 못 갚아요. 이게 너무나 보이는 거죠, 이미. 보이는데 아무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어, 두 번째는 미국하고 다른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미국은 고정금리 대출이 많은 데다가 미국의 상당주에서 뭐 캘리포니아, 아리조나 이런 큰 주에서 어떤 대, 대, 음, 법이 있냐면요. Anti-Deficiency Law라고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것도 국내에 처음 소개한 게 접니다. 지금 뭐, 뭐 디티아이 제가 처음 소개했다는 거 요즘 뭐 자기가 먼저 했다고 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데요. 이거 제일 국내에 소개한 사람이 저입니다. 이게 비소구 대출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대출을 해줬는데 집값이 떨어져가지고 대출액보다 집값이 작다. 그럼 소비자는 그냥 걸어 나가면 됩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럼 그 부담이 전부 금융기관이 안게 되는 거죠. 그럼 금융기관은 미리 대출해 줄 때 그것까지 고민을 해줘야 되는 거죠. 아, 이게 만약에 집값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내가 손실을 볼 수 있구나 해갖고 조심해서 빌려주는데, 한국의 금융기관은 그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집값이 떨어져? 그러면 그거 경매로 해가지고 손쉽게 자기네 현금화한 다음에 아, 그거 모자라? 그럼 그 사람을 또 평생 쫓아다니는 거죠. 평생 그 사람한테 채권 추심하게끔 만들어 준 겁니다. 저는 아주 음, 속상하죠. 예, 이거는 우리 정부, 뭐 국회도 마찬가지고 관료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어, 이렇게 금융기관에 어, 종속시켜버린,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저 같은 사람이 이십 년 동안 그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그 뭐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면 그래요. 하고 있다. 음. 그, 그거 다, 다 지금 하고 있으니 뭐 걱정하지 마라. 뭐. 그리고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경우에는 어, 이제 이런 대거 파산 사태가 벌어지고 집값이 폭락하게 되면 이제 가계가 그냥 무너지는 거죠. 미국이 금리를 저렇게 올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미국은 금리를 이렇게 올려도 피해를 입지만, 많은 가계들이 피해를 입지만 그 피해를 입는 가계들은 나가서 새 출발할 수 있어요. 다 고정금리고 금리를 올려도 난 원래 내던 금리 내면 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직장만 제대로 다니면 이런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 없어. 근데 우리는 칠십팔 퍼센트가 지금 금리를 올라가게 되면 그대로 국민한테 오는 거죠. 우리 금리를 올리면 충격이 미국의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파산이죠. 미국은 한때, 어, 한 해에 이백만 명이 파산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다 그래갖고 이제 미국도 그걸 줄여가지고 최근에 보니까 한 오십만 명 정도, 어, 파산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지금 한 오만 명 내외. 이게 이제 그 전까지는 이게 뭐 파산 거의 안 해주다가 이천사 년도에 그때 이제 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아우성하고 이래서, 어, 개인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이 좀 개선이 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우리 파산 부분의 판사님들도 많이, 어, 하시고, 그 제가 지금도 경제 관료들은 좀 이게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마지막까지, 어, 반대하신 분들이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 이런 국민경제나 가계보다는 금융기관의 안정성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국민, 왜냐하면 금융기관이 무너질 때 자기들이 이제 그 책임 추궁을 당했기 때문에 또 그런 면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에는 지금 금리를 올려서 가계에 문제가 생기면 파산해서 새 출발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게 안 되는 거죠. 저 영끌하신 젊은 분들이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저기 대출을 해준 금융기관한테 아무도 책임을 안 물어요. 저 책임이 금융기관한테 있는데 그게 이제 어, 우리나라의 문제라고 하고요. 가장 큰 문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공식 자료에 전세 대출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전세 자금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갭 투자하는 지금 슬슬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몇십 채, 몇백 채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갖고 있느냐? 그러면 전세를 해서 그 전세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은행에서 대출 받죠. 그럼 은행에서 엘티브이가 얼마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보니까 이분이 재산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대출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전세, 그 전세 드실 때 이 대출 받은 거를 확인하시고 그래야 되는데, 어, 이제 집값이 막 뛰고 전세를 구할 수 없고 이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어, 뭐, 그다음에, 아, 이분이 뭐 집이 몇백 채 있는 분이래. 이래가지고 지금 들어가셨다가 최근에 지금 언론에 방송에 나오고 있죠. 이런 사건들이 계속 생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제가 괜찮을 때는 이런 문제들이 없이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다음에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할 때는 그냥 넘어가요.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폰지 게임도 처음에는 그럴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투자했는데, 그래서 여기서 돈을 받아서 코인에다 집어넣었죠. 근데 코인이 이제 폭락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떡하겠어요? 지금 이거를 어, 우리 코인에다 폭락해서 우리 지금 못합니다 하면 이제 난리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또 밀어보려고 어, 또 다른 위험한 데다 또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또 따 투자다 뭘 이제 받아서 우리 수익률이 높으니까 여기다 투자하세요. 그래가지고 또 엠원 사람들 이제 딱 가서 이제 설득해가지고 돈 모아가지고 또 위험한 데다 투자하는 거지. 이건 위험한 데 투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손실이 이만큼 낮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바로 이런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상한 현상들이 여기저기 벌어지고 그것이 복합적으로 어, 뭐 만들어질 때, 이게 상호작용을 일으킬 때 경제가 이제 복합위기 상황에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이십 년 전부터 지금 이런 상황을 대비하자고 얘기를 했고, 그것을 경제 이론을, 경제학의 이론을 밝혀서 여기는 이걸로 대비하면 되고, 그래서 채권추심법, 공정채권추심법하고 파산법을 어, 소비자에게 유리하게 만들고, 그리고 디에스알 강력하게 하고, 그리고 고정금리로 하고, 그리고 비소구 대출 늘리고, 이런, 이런 대책들 만들고, 이렇게 해서 어, 부동산 투기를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 여기 플러스 이제, 어, 그동안 정부가 했던 거, 세제라든가 뭐 이런, 그다음에 어, 저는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아니 이렇게 저출산인데 신혼부부에게 집 한 채씩 주자. 그 돈은 별로 안 듭니다 지금. 그런 거 하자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거 다 하나씩 안 한 거죠. 그리고서 지금 위기 상황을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개인은 개인대로 지금이라도 대비를 하자. 그리고 국가는 국가라도 요번 이 사태가 지나가면 그때라도 좀 제대로 하자. 그런데 어, 제가 이십 년간 경험해 온 것은 어, 그게 쉽지 않다는 거죠. 어, 이게 관료주의에 빠지게 되면 한 국가가 그러면 이게 쉽지 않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지금, 어, 위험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위험 신호 중에 하나가 그래서, 어, 다들 쳐다보는 게, 어, 다중채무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뭐 얘기 들으니까 요즘 하도 줄였어가지고요. 무슨 마통 어쩌고 저쩌길래 그게 무-, 무슨 말이에요? 무슨 뭐, 뭐 무슨 새로운 뭐가 생겼나 그랬더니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마통이 문제다. 마통이 지금 뭐 금리가 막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그런데 이 마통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많아, 마통을 쓰는 분들은 이미 대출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대출이 있고, 그 다음에 저축은행 가서 대출 받고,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마통 쓰고 있는 거죠. 어, 그렇게 쓰고 계시는 분들, 그 다음에 카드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쓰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다중채무자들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다중채무자가 지금, 어, 최근에 이제 금융감독원 자료를 가지고 금융연구원에서 정리한 걸 보니까 사백오십만 명, 육백조 원. 어마어마한 거죠. 사백오십만 명이 이, 예, 이렇게 다중채무를 하고 있는데, 어, 이 다중채무의 규모가 지금, 음, 점점 점점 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십칠 년, 어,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어, 오백조 정도 됐는데 지금 육백조, 백조 오 년 동안 지금 늘었고요. 그러니까, 어, 이미 그 오백조 정도 됐을 때부터 우리가 줄여나가, 뭐 그 이전부터 계속 줄여나갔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어, 그걸 줄여나가지 못하고서 지금 이렇게 사백오십만 명에 육백조 원이 됐고, 어, 또 지금 이 다중채무자의 상당수가 어, 청년층, 음, 그 액수가 상당히 크다. 예전에는 어, 그렇지 않다는 통계가 나왔는데 최근에 와서 이제 영끌 덕분, 영끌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우리 청년층의 다중 채무자가 많이 늘어 있다. 그리고 이분들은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분들이고요. 어, 그게 지금 이제 우리의 뇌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잘못 우리가 다루게 되면 그러면 한국 경제는 대단히 위험할 수 있겠다. 어, 그러면 이, 이게 에, 언제부터인가? 어, 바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 이런 그, 어, 금리가 상승해 가지고 경제에 충격이 올 때라는 거죠. 어, 금이라도 우리가 정신 차려서 힘을 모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정신 안 차리죠. 이제, 어, 은행, 은행한테 부담을 지워라. 그거 지금 누가 하겠어요? 어, 그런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언론이 합니까? 어떤 학자가 얘기합니까? 관료가 얘기해요? 국회의원이 얘기해요? 예, 아무도 얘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금융기관이 충당금 안 쌓아놓고 있어요. 수익이 엄청나게 나는데 충당금은 쥐꼬리만큼하게 쌓아놓고 있어요. 그런 대규모로 어, 문제가 되었을 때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충당금을 안 쌓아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국가가 그걸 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죠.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공적자금 들어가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행의 입장에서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좀 뭐 오히려 그냥 대출을 많이 해주면, 위험한 대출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은행의 입장에서는 더 이익인 거죠. 수익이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구조가 지금 그렇게 돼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문제 해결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어, 이자율이 많이 오르지 않기를 저희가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거고요. 어, 의외의 상황이 벌어지지 않, 않기를 바라는 거죠. 어, 항상 어, 이렇게 문제가 생길 때는 의외의 상황이 여러 개가 동시다발적으로 생기거든요. 후쿠시마 원전을 보세요. 후쿠시마 원전 일본 사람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저게 대비를 했어요. 그런데 쓰나미가 오고 몇 개가 동시에 고장이 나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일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퍼펙트 스톰이 되는 거죠. 하나하나로 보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를 지금 대비해 나가야 되죠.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닌 게 아니거든요. 현재는 별거가 아니지만 다른 문제하고 복합적으로 선-, 이게 발생하게 되면 이게 이거를 막지 못하는 어마어마한 충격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좀 막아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전기 한등 끄기 운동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에너지 수입액 줄여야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부동산 문제 터지게 되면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어, 이렇게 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오늘 한국 경제의 어두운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뭐 하지만 한국 경제의 밝은 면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어, 한국 경제의 밝은 면, 음, 그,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고요. 그것을 이제 더 어, 혁신하는 그런 혁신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어떤 언제 기회가 되면 그런 얘기를 좀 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 어, 지금 잘 준비하면 충분히 이 위기를 우리가 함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지금 허리띠를 졸라 매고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